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르다정형외과 정형외과 전문의 김묘종입니다. 제 전문 분야는 뭐 어깨부터 무릎, 손목, 발목 등 관절에 발생한 질환과 통증의 원인을 찾고 주사치료나 운동치료, 그리고 수술적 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단이 명확해야지 치료 계획을 적절하게 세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 환자분을 만났을 때는 만져보거나 움직여보거나 아니면 의심 가는 부분에 주사를 놔보거나 하면서 그 정확한 진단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엠알아이 검사 같은 경우는 뭐 진단에 큰 도움이 되는 정밀 검사인데요. 아무래도 고가의 검사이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많이 부담스러워 하세요. 그래서 엠알아이 촬영하기 전에는 충분히 상의를 해보고 결정을 합니다. 두 번째는 진단을 찾아가면서 혹은 진단이 나오고 나서 치료 방침을 결정할 때 환자분과 많은 대화를 하는 거예요. 같은 진단명이라고 해서 치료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의 현재 목표, 그리고 현재 일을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일을 조금 쉴 수가 있는지 그런 사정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적절하게 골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환자분과 대화를 많이 해서 환자분의 사정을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수술을 하는 병원이다 보니까 꼭 물어보시는 게 수술해야 되는지를 제일 궁금해하세요. 병원에 오실 때 가장 무서워하는 게 수술해야 되는 상황일까봐 걱정을 하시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무릎 아프신 분들 연골 닳으면 무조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연골이 얼마나 닳았는지, 환자분 지금 생활 패턴이 거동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많이 안 하는지, 스포츠 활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뭐 등등에 따라서도 주사로 충분히 조절이 가능한 경우도 많고, 아니면 주사로 안 된다 하더라도 관절 내시경 수술로 간단하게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는 경우도 많아요. 줄기세포 치료나 아니면 휜다리 교정술, 뭐 무릎 인공관절 수술, 그렇게 이제 좋은 치료기는 한데 재활의 과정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 얼마나 쉴 수 있는지 충분히 고려하면서 득실 따져서 결정해야 됩니다. 또 이제 수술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당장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증상을 완화시켜 놓고 또 환자분이 충분히 준비가 되었을 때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는 일단 편안하게 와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년 전에 그러니까 지방에서 공중보건의사로 근무하고 있을 때 종합병원 정형외과에 있었어요. 당시 이제 지역 환자분 칠십 대 할머니가 무릎 관절염이 심해서 오셨었는데 이게 거동을 못 하시니까 병원에 오실 때도 휠체어를 타고 오셨어요. 보통 이제 휠체어 타고 오시면 뭐 어디 부러진 거 아닌가 아니면 허리 안 좋은 거 아닌가 그렇게 좀 보는데, 아무리 봐도 나이가 많으신 거랑 체중이 많이 나가는 거 외에는 다른 문제가 없는 거예요. 무릎만 해결하면 걸어 다닐 수 있는 분이셨는데 그 주변에 수술하는 병원이 없다 보니까 계속 약만 먹고 계시더라고요. 당시에는 제가 수술 경험이 많지 않은 상태였는데 제가 근무하던 곳에 그분을 수술할 사람이 저밖에 없었어요. 모교 스승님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대가셔서 모교 스승님한테 보내볼까 뭐 연락도 했었는데 환자분이 사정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 저한테 수술을 받기를 원하셨어요. 제가 혼자서 하는 첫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라서 저도 고민이 많았고 면담을 여러 번 한 끝에 결국 수술 날짜를 잡았어요. 그때 공부를 진짜 좀 많이 했었는데 교과서도 몇 번씩 반복해서 읽어보고, 요즘에는 동영상 구하기가 많이 쉬워졌지만 무릎 인공관절 수술하는 대가들의 동영상도 반복해서 보고, 수술 전에 인공관절 그 수술 기구들을 늘어놓고 간호사들과 시뮬레이션도 하고 수술을 했었어요. 수술은 별다른 문제 없이 잘 마쳤어요. 휠체어 타고 오셨던 분이 이제 수술하고 삼 일이 지나고 나서 피주머니를 뺀 다음에 보행기를 붙잡고 뭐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이제 나날이 좋아졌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 보행기 없이 걸으셔서 오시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처음에 과체중이던 것도 살이 좀 많이 빠지고 꽤 건강한 상태가 되셨어요. 당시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뭐 몸이 아프고 경제적으로도 좀 어렵다 보니까 환자분이 우울한 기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얼굴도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저를 볼 때마다 뭐 목숨을 구해줬다고 하셨는데, 정형외과가 목숨과 직결된 바이탈을 다루는 과는 아닌데 당시에 이제 보람을 많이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한 분이세요. 그분 덕분에 수술과 관련해서는 계속 철저하게 공부하고 준비하는 게 버릇이 되었고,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병원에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희 병원 의료진들이 병원 이름처럼 정말 바르게 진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굳이 검사가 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에 맞게 약이나 뭐 주사, 뭐 운동 같은 걸로 치료를 할 거고요. 정밀 검사를 했는데 검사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수술 이후에 다른 치료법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병원에 와서 상담하고 검사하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편하게 찾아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